바운스 해주시고 컵 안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성공할 수 있어요. 바로 해도 될 것 같아요.
아, 진짜로?
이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런데 맞고 튕기면 어떡하려 그래요? 괜찮으시겠어요? 바로 할까요?
가능합니다.
또 심장 또 떨리게. 자, 가볼게요. 자, 바로 도전합니다. 자.
아니 근데 이거 다 이거 이때까지 하는 거 아니에요?
그쵸. 이게 많으니까.
아, 될 것 같죠?
이거 연습이잖아.
네.
연습이고. 자, 자.
아!
야, 연습이에요.
다시 돌아왔어.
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.
다시 돌아왔어. 안 떨어져.
다시 돌아, 왜냐면 다시 못 달라고. 자, 가볼게요. 친절하게. 자. 안녕.
아?
왜, 쉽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어거지로 성공!
성공!